네, 간식으로도 먹을 수 있고 식사로도 먹을 수 있는 라면을 하겠습니다. 역시 물 함량이 별로 필요 없고 라면을 갖고 프라이팬에 쓰는 거예요. 목에.
라면 땅.
후라이팬에요?
라면 전입니다.
맞아, 라면 땅.
라면 전입니다. 라면 전. 라면 전입니다. 라면 전.
오, 라면전?
전?
라면 전입니다. 라면 전. 라면 전입니다. 라면.
오, 라면전?
전?
하지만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런 전 아닙니다. 이거 되게 쉽습니다.
아, 저는 일단 그 콩나물 전의 충격이 아직까지도 솔직히 가시지 않았거든요.
요것도 충격, 충격은 아니지만 재미있어요, 되게.
정말요?
어.
부침가루 이런 것도 다 들어가고요.
필요 없어요.
어, 진짜요?
그런 것도 없죠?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그 라면 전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달걀? 네, 필요 없어요.
어, 그래요?
그럼 어떻게 붓지?
전분가루도요? 부침가루 전분가루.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어떻게 붓지?
아, 전이니까 식용유 있어야겠구나.
튀김가루?
식용유.
붙여야 되잖아요.
식용유.
물 대충 이렇게 부어.
저, 전인데 물을 뭐요?
대충.
아, 면, 음, 음.
면 삶아야지. 이거는, 이것 역시 스프는 나중에 쓸 거예요. 자, 물이 끓어오르면 넣어요. 이거는 조금 퍼져도 좋아요. 어차피 두 번 가열하는 거니까 어차피 퍼지잖아요. 그렇지?
네.
이 상태에서 다 됐어. 면이 끓으면 이제 물을 따라내 주시고 볼에다 넣으시고 여기에 라면 스프.
아, 통으로요? 오, 짜지 않을까요?
어, 그럼 짜지 않아요?
물 없이요?
어차피 간식이고 술안주라니까.
아,
짭짤하게.
제일 곱게 쓴 파를 좀 집어내자고요. 여기다. 파를 좀 섞어서.
부침가루 진짜 안 넣으세요?
예.
어떻게 붙이시려고 그러지?
이 자체가 약간 밀가루라서 그런, 그냥 붙여도 되나?
아니, 그러기에는 너무
자, 불 켜.
계란도 없고.
자, 반만 쓸게 일단은. 왜냐면 반은 업그레이드를 써야 되니까.
아, 또!
이렇게 해서
소리 봐.
뭐든지 이게 기름에 튀기는 소리는
<laughs> 저게 붙어요?
이게 굳나?
아, 보면 되잖아요.
그렇죠. 죄송합니다. <laughs>
더 이상 되돌릴 수가 없잖아요. 그렇지? 파 좀 넣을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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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파? 파가 사실 기름에 튀겨지면 맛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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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아, 뒤집어지는구나.
라면 땅.
어머, 어머, 라면 땅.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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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냄새 좋다.
어머, 어머.
오!
<laughs>
아니, 부침가루 안 넣었는데 완전 그냥 부침개 냄새, 부침개 냄새.
고소해, 고소해. 어.
이렇게 해서 하나 완성. 알겠죠?
아, 잘 구웠다.
딱 노릇노릇하게.
자, 이렇게도 먹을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이 뭐냐면
야, 이거는 맛이
뭐 넣는 거예요, 이거?
자, 이거는 이거 아니 이거는 그냥 그냥 먹으면 되고, 이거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
없을 수가 없다, 이거.
아.
아, 이거 해봐야겠는데, 이거 진짜 이거
이거를 가능하면 조금 널찍하게 퍼주면 좋아요.
아, 지금 살짝 멘붕 올라오고.
피자 치즈.
완전히 밑에가 도우가 된 거네요, 지금.
그러네.
도우에다가 심지어 토마토 소스처럼 발라져 있는 거야, 라면 스프가.
자, 이 상태에서 자, 이거를
음.
반으로 접어요?
오.
아.
깐쪼네?
깐쫀해. <laughs>
깐쪼네?
그럼 이거 이렇게 한 입 물면 이렇게 쭉 나오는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상민 씨, 이거
우와, 이거 대박이다.
아, 진짜.
와, 이거 대박이다.
오.
어, 어, 지금, 어, 이건 좀 멘붕이다. 이건 스프까지 들어가니까.
자, 두 가지 버전.
이름을, 이거는 어떻게 이름을 지어야 될까요, 그러면?
어머, 어머.
라쪼네.
자, 먹어봅시다.
라쪼네.
진짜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
다섯 개.
아, 지금은 치, 겉모습만 봐서 치즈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모르겠다, 그죠?
자, 이건 이거고, 이쪽 거는 이렇게 쓱.
우와.
와.
자, 일단 이쪽 거부터 먹어보고. 근데 먹어보면 맥주 안주 좋아요. 잠깐만, 그거 그냥 먹지 말고, 예, 먹기 전에
이거요?
뭔가.
뱉어. 빨리 뱉어.
아직 먹지 않았습니다.
집에 물엿이나 올리고당 있잖아요.
<laughs> 상민 씨 먹었어요, 이미.
그러니까 반 개는, 반 정도
하나 더 먹어요.
이러면서 하나 더 먹는 거지.
먹고.
음. 집에 올리고당이나 이 물엿 있잖아요. 아니, 꿀. 꿀. 아까 꿀 좋아, 아까가 아니고
야, 이거 진짜 먹을게다, 이거. 그, 라면 땅 고급 버전이네.
<laughs> 어.
반은 그냥 먹고.
라면 땅 호텔 버전.
음.
집에 올리고당이나 이 물엿 있잖아요. 아니면 꿀. 놔줄게.
달달하게.
달달하게. 간식이니까.
꿀 한번 찍어 먹어야겠다.
와.
음.
이거 꿀 찍으면 이거 단짠매 아니야, 단짠매.
단짠, 이게 진짜 유, 유, 유.
응, 단짠매.
아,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음, 맛있네요.
집에, 집에 라면이 나만 하진 않겠는데요?
음.
형 찍어 먹어보세요.
와, 맛있어.
와.
음.
맛있어.
아.
응.
아유, 야, 무조건 찍어 먹어요.
아삭아삭 찍어 먹으니까 훨씬 맛있다.
눈 동그래지네.
음.
응?
와.
찍어 먹으면 맛있어.
이거 진짜 이거다.
피자 중에 꿀 찍어 먹는 피자 있잖아요.
야, 저거는 꿀 찍어 먹으면
야, 진짜 이거 맛있다. 응?
음.
깐쪼나?
이건 약간 빵 같은 그런, 음.
어.
엄청 고소해요.
특이하다, 진짜.
자, 이번에 꿀.
진짜 사- 상상을 못한 맛이야.
이게 누가 라면으로 만든 거라 생각하겠어요, 진짜.
여기 맛있겠다. 그러니까.
아, 꿀맛이 뭐야.
이게 지금 저희가 사실 라면을 좀 많이 먹었잖아요. 근데 그 라면을 먹고 이 라면을 먹는데 어, 똑같은 라면 먹어서 질리는 느낌이 아니라 새로운 음식 먹는 것 같아요.
그렇지.
응,
라면인데도.
이거 먹어야겠다.
응. 찍어 먹으니까 더 맛있죠?
훨씬 맛있어.
오, 또 특이하게.
근데 전 치즈 안, 치즈 안 들어간 것도 너무 맛있어요, 이거.
치즈를 넣으면 대신 약간 눅눅한 대신 치즈의 고소함이 나오고, 치즈를 안 넣은 거는 그 치즈의 고소함은 없지만 바삭함 때문에 꿀 찍었을 때 이게
음.
음.
뭔가 정말 독특한 뭘 먹는 거잖아.
맥주 시키면 처음에 이렇게 살짝 서비스 안주처럼 나오잖아.
예.
한 희한하다 이렇게 막 조금씩 막 메인 요리로 나오는 게 약간 이 치즈 들어간 것처럼 딱 나왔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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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집에 자취하고 이럴 때 라면 있고 맥주 한 잔 먹고 싶은데, 응? 안주 살 돈은 없고. 그럴 때 근데 이제 처량하게, 처량하게 그냥 스프 찍어서 과자, 이렇게 라면 먹느니, 응?
짠하다, 짠하다.
네, 이렇게 해서 먹으면,
한번 이렇게 해서 먹으면
식용유만 있으면 되냐, 식용유만.
음,
그니까.
아, 이게 약간 식용유 기름도 먹어서 좀 덜 짠가 봐요.
아, 그런 걸 수도 있네.
음. 이게 너무 획기적이다.
기가 막힌데, 이거.
지금 맥주 딱 한 캔 원샷 때리고 싶다, 지금.
아, 겉은 바삭, 속은 촉촉이다 진짜.
음.